안녕하세요. 오늘 7월 18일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 바로 시작합니다. 비트코인 시황에서는 전체 움직임에서 어제 추가 또 조정 움직임이 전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원화 차트에서는 3월에 강세 포인트 앞에선 주말 동안 지지했는데 어제 움직임에서는 또 하방 이탈하면서 23년도 7월에 중요값 2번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이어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원화 차트는 좀 약한 모습이 지속되고 있는데 달러 차트에서는, 비트코인 달러 차트에서는 여전히 7월에 중요값, 일봉 차트 중요값 30,065달러 지지 유지 중이고요. 3월에 일봉 차트 상단 변고 여기도 계속 지지 유지 중입니다. 서로 다른 차트 움직임이 좀 전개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 원화 차트에서 추가 조정이 계속 나오는지 여부는 알 수는 없는데 일단 차트적으로는 미묘하게 지금 틀어지고 있습니다. 차트 보면서 이어갈게요. 업비트 비트코인 일봉 차트 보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 어제 주말 동안에 여기 지지는 유지가 됐고요. 3월에 강세 포인트 유지가 됐었고 어제 또 추가 조정이 나왔죠. 추가 조정이 나오고 현재 시간 차트에서 약반등이 전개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체 움직임은 큰 흐름상에서는 달러 인덱스의 조정과 조정 구간 내 약반등 여기하고 지금 이어지는 모습인데요. 달러 인덱스의 추가 하락 조정에서도 사실상 비트코인 원화 차트에서는 추가 조정의 모습으로 계속 진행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좀 관찰을 해야 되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원화 비트코인 달러 차트하고는 움직임의 강세나 움직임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얘들이 좀 주도하는 느낌을 받기도 해요. 왜냐면 미리 지금 두들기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통은 차트의 뭐 첫 번째, 두 번째 모양의 패턴이 다르다고 하면 이 두 개를 다 만족하는 움직임으로 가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원화 차트에서 조정의 모습이 전개되는 것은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어제도 얘기 드렸지만 여기 5월의 중요가 3,921만 9천, 21만 9천 여기 위로 올라오는 움직임이 나와야 돼요. 여기를 하방 이탈하고 난 뒤에 캔들적으로는 약반등의 모습이 나오니까 오늘, 내일, 모레 뭐 이렇게 움직이면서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강하게 여기를 치는 움직임으로 전개되는지를 살펴야 됩니다. 명확한 반등의 <clears throat> 강세 모습을 비트코인 원화 차트에서도 나와야 되는 상태입니다. 여기는 찌르지를 않았어요. 찌르지를 않았고 그 위에서 말아 올린 모습이기 때문에 원화 차트에서의 최저가는 3,835만원입니다. 35만원. 여기는 32만 6천원이거든요. 위로 위에서 그냥 말아 올렸기 때문에 여기서 양봉 전환돼서 위로 회복되면 여기는 지지 테스트를 안 한 걸로 보기 때문에 이후에 다시 또 재차 내려올 경우에는 좀 리스크가 있죠. 그때 또 리스크가 발생하는 겁니다. 현재 움직임에서는 위로 상단 변곡, 원화 차트에서는 상단 변곡이 깨진 모습이기 때문에 차의 경우에는 3월에 중요가 여기로의 지지 테스트도 열어두고 봐야 될 수도 있어요. 원래 상단 변곡이 깨지면 그다음에 중요값 1번과 2번에 대한 지지 테스트 여부를 보거든요. 구간이 여기니까 우선적으로 적용받는 데는 여기이기 때문에 이쪽 7월달 구간, 6월달, 7월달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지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살피는 겁니다. 여기 위로 빨리 회복해야 되죠. 목표는 회복세가 나올 경우에는 이때의 회복세의 움직임은 여기 위로 무조건 올라와야 돼요. 3966만 7천원 여기 위로 올라와서 앉는 움직임이 전개돼야 되는데 이 움직임이 적어도 뭐 주중에 마무리돼야 되는 모습이 전개되면 가장 명확하겠죠. 가장 명확할 걸로 봅니다. 이 움직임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이번 주는 좀 지속적으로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 원화 차트의 경우에는 왜냐하면 지지가 깨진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 차트로 보면요. 여기로 올라와야지 위로 강세 포인트하고 상단 변곡을 공략할 수 있거든요. 지금 아직은 밑에 있으니까 이 움직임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 시간 차트를 보게 되면 어제의 조정에서 조정이 나오면서 52평 지지가 깨지면서 여기 저항을 확인하고는 내려오죠. 지금 달러 인덱스가 딱 이 구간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달러 인덱스에서도 이런 모습이 전개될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서는 지금 현 시점에서는 단기 반등의 관점을 보고 있다. 그렇게 얘기 드릴 수 있고요. 현재는 어제 움직임에서는 여기를 터치도 안 했어요. 터치도 안 했기 때문에 지지 테스트는 하지 않았다. 여기가 7월에 중요값 2번입니다. 여기 3832만 6천원, 3832만 6천원. 여기에 대해서는 지지 테스트를 안 하고 그냥 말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이 강세 포인트 위로 올라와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는지 여부를 봐야 되겠죠. 여기에 보면 크로스 자리가 있습니다. 이 크로스 자리를 대략 보면 19일 밤이네요. 19일 밤. 오늘 밤이게 됐네요. 오늘 밤과 새벽에 여기를 이런 식으로 강하게 이렇게 돌파하는 움직임이 전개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도 같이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오후 움직임부터는 좀 강한 움직임이 전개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 움직임이 실제로 나오는지를 좀 살펴보자 정도로 비트코인 원화 차트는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 달러 차트를 보게 되면요. 비트코인 달러 차트의 움직임에서는 여전히 상단 변곡, 3월에 상단 변곡 29,813.5달러, 그리고 7월에 중요가 깨진 거 말고는 7월에 중요값 어제도 위로 말아 올려버렸어요. 그럼 이 3월에 상단 변곡은 지속적으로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7월에 중요값 1번도 때 이후로 7월달 들어오고 나서는 계속 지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7월 중요값의 지지 유지니까 우리는 상단 변곡에 대한 공략 여부도 같이 열어두고 보고 있다. 이 얘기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움직임에서 양봉으로 전개돼서 위로 단기 이평 9이평 위로 올라온 움직임이 이어지는지를 보셔야 되겠죠. 일단 지지가 유지가 되면 저항을 확인하러 가는 경우, 많은 경우 계속 밀어버릴 것 같으면 거래량을 키우면서 강하게 그냥 밀어버려요. 근데 그거를 다 커버를 치는 모습이 이어지면 일단 차트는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으로 단기 추세가 바뀌게 됩니다. 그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나오는지도 보셔야 되죠. 시간 차트를 보게 되면 이 현재 움직임에서는 여기가 어제 시간 차트에서는 상단 변곡, 3월에 상단 변곡을 깼다가 그냥 빠르게 말아 올리면서 여기가 30,065, 이 7월에 중요값 1번이죠. 여기 위로 그냥 시간 차트에서 올리고는 양봉 꼬리로 찌르고는 지금 다시 양봉 캔들이 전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차트를 보면 1시간 차트에 202평이 이렇게 거의 수평을 계속 지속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52평이 아래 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캔들이 똑같이 왔다 갔다 출렁이는 모습이죠. 자, 여기에 보시면 이 과정은 이때의 긴 박스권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영향을 지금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에서 추세를 어디 쪽으로 틔우는지 여부를 봐야 되겠죠. 추세를 어느 쪽으로 틔워가는지 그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관찰합니다. 현재는 높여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굳이 뭐 지금 시점에서는 여기에서 202평, 1시간 차트 202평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을 이번 턴에서는 본다. 그러면서 또 고점을 또 높일 것인지, 고점을 또 높이는 움직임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202평의 저항을 받는 모습이 될지, 여기서 단기 방향이 결정될 걸로 봅니다. 이런 관점을 보시면서 현재의 움직임을 살피시면 위로 올라올 개연성을 좀 더 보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에 대해서 값으로서의 확인 정도를 보면 원화 차트는 여전히 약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지지 테스트가 나오면서 중요값들을 깨고 있고요. 비트코인 달러 차트는 지지가 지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속 유지되고 있으니까 이 경우에는 추세 반등으로 이어지면 7월에 일봉 차트 상단 강세 포인트, 여기 재돌파 공략, 그리고 상단 변고, 여기 돌파, 뭐 이런 부분들을 지금 현재 살피고 있다. 서로 지금 다른 시그널이 지금 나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달러 인덱스에서도 단기 조정 가능으로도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비트코인의 지금 달러 움직임에 추종하는 형태로 원화 차트에서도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자, dominance 부분을 좀 같이 보면 비트코인 dominance에서는 일단 일봉 차트 52평 또 아래로 살짝 내려오는 모습이죠. 여기 지지를 지켜야 되는 모습입니다. 여기 지지를 유지하면 위로 다시 재차 상방으로 공략으로 이어질 걸로 봅니다. 그러면 52평을 탄력적으로 한번 밟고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왜냐면 52평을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고 난 뒤에 지지 테스트 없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한 번의 지지 테스트로 보면은 일단 반등이 전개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고 있고, 현재는 7월에 일봉 차트에서는 7월의 중요가 여기 위로 올라오는지 여부, 그리고 이 과정이 주봉 차트에서 다시 위로 회복하는지 여부하고도 이어지는 거예요. 현재는 여기가 저항이 좀 돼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돌파 여부를 우선적으로 보고, 이 움직임에서 이제 7월 상단 변고, 이 값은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일봉 차트 값이고요. 여기서 추가 조정이 나오면 내려온 만큼 추가로 내려옵니다. 그런 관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3월에 상단 변고 48.79에 대한 지지 테스트도 같이 열어두고 보는 겁니다. 구간이 이 경우에는 밑으로 완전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를 염두에 둘 수 있어요. 현재는 구간 움직임이 위쪽에 일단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이 먼저 오고 내려오지 않겠는가 정도. 이 과정이 여기 대략 여기 양봉의 시작가가 50.0입니다. 50.02% 정도 되니까 대략 50%의 지지가 안 깨지면 반등 쪽으로 본다. 반등 쪽으로 보는데 이게 돌파로 이어질지 여부는 알 수가 없어요. 여기에 저항을 확인하는 정도의 움직임이 나올 견성을 보고 있다. 도미넌스는, 비트코인 dominance는 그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이 알트코인 dominance들이죠. 일단 여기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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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고 난 뒤에 약반등이 전개되고 이렇게 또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하락 채널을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요. 스테이블 코인 USDT의 dominance는 아직 채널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채널에 저항을 받으면 재차 또 조정으로 이어질 견석을 보는 거고요. BNB 같은 경우에도 저점을 살짝 살짝 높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저점을 높이고 있고 고점도 조금씩 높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의 박스권 횡보 뒤에 위로 살짝 올라올 모습들을 좀 염두에 두고 보고 있고요. 이더리움에서는 강한 상승, 아직 dominance 상승이 아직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알트코인에서는 어제 움직임에서 강한 반등세가 나왔어요. 알트코인의 dominance에서는 강한 반등세가 나와서 이런 부분 좋다. 알트코인들로의 알트장으로의 전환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때 이제 dominance, 이더 dominance하고 BNB dominance가 같이 탄력적으로 받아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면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알트코인들 입장에서는. 현재는 알트코인에서의 반등이 어제 움직임에서 나왔다. 이런 부분들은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알트들의 움직임도 이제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이번 23년도 6월 달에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하는 과정에서 좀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반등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들을 저희들 아이엠머니 홈페이지에 보면 종목 분석에 게시물로 등록을 이미 6월 달에 6월 23일 날 그리고 6월 27일 날 수정해서 등록을 이미 해놨어요. 이런 종목들은 우선적으로 갈 개연성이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저희들 영상에서 올라오는 알트코인들 분석 영상도 참고하시면 수익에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겁니다. 너무 부정적으로 시장 보지 마시고요. 지금의 움직임은 긍정이라고 하는 양념을 좀 더 얹어도 무방하지 않겠는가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